포로기를 전후해서 시작된 형식으로 유대인은 회당에서 하루 세 번씩 기도했어요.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이 외출 중이면 길가에서도 기도했어요. 유대인들은 기도를 길게 하는 습관이 있었고 그 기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고 하였지만 사람들이 보게끔 큰 소리로 기도했어요. 여러분, 예수님이 오늘 기도로 길게 하는 것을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. 예수님이 정죄하신 것은 바로 과시하기 위한 기도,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를 정죄하시고 그 마음과 태도의 동기를 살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. 기도에 대한 문제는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진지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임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기도하면 위대하게 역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. 따라합니다. 은밀하게 기도하면 위대하게 역사하신다. 기도의 시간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행복한 시간이 아닙니까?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그의 편지에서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는데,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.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. 여러분, 우리가 기도한다는 사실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더 정확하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없어요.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도하면 사람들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아십니다. 사람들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아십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여러분들이 은밀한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기도가 만사고 기도가 역사고 기도가 형통임을 믿으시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